반갑습니다. 차돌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 이쿼녹스입니다. 이쿼녹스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LT 모델 삼천사백만 원 상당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크기는 르노에서 나오는 큐엠식스, 요새 핫한 쌍용 토레스, 자, 현대 기아 스포티지 투싼보다는 조금 크고요, 산타페나 소렌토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자, 삼천사백만 원 정도 중간급의 모델에서 현재 바로바로 받을 수 있는 이쿼녹스 한번 뭐 살펴보시죠. 후면부를 보시게 되면 프리미엄 모델에는 이 kickdown, kickdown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지만 이 삼천사백만 원의 LT 모델 가성비 모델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들면 되죠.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을 보게 되면은 말씀드렸듯이 투싼, 스포티지, 토레스랑 거의 비슷한 공간이 연출되고요. 아래쪽을 제끼면은 밑에 공간 템포 타이어가 없고 이렇게 빈 공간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luggage 커버가 있어서 이거 탈부착이 가능한 거고요. 여기다 끼우면 되죠. 이렇게 끼우면 쓸 수 있어요. 자, 트렁크 저기서 접을 수 있는데 여기서 딱 제끼면은 딱 넘어갑니다. 이쪽과 역시 마찬가지. 땡기면은 탁 하고 넘어가죠. 아, 좋습니다. 올리는 것은 당겨 주셔야 돼요. 자, 이쿼녹스 뒷좌석입니다. 장점, 아, 바닥 진짜 평평합니다. 이거 앉아보시면요, 이 소렌토보다 더 넓어요. 뒷좌석 정말 좋습니다. 이 열 에어 벤트 있고요. 자, 트렁크 각도, 각도 원래 기본 각도인데 요 제낄 수 있습니다. 약간 더 들어가죠. 요 정도 각도면은 뒷공간은 충분합니다. 굳이 칠 인승이 필요 없을 경우에 빨리 출고 받으시고, 현재 이 이쿼녹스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나중에 시승기 한번 찾아보세요. 차 정말 기가차입니다. 기가차. 쪼까 그 무슨 그 뭐 현대 기아차에 비해서 악세 뭐 인테리어 이런 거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가성비 선호도에 있어서는 최고입니다. 최고. 삼천사백만 원 트립에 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자, 사각지대 불 번쩍번쩍 들어오죠. 자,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자, auto light control, 자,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추돌, 사각지대. 자, 차선 이탈 센서도 보이고요. 자, 오토 스탑도 보입니다. 자, 좋은 거. 자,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기본입니다. 무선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되는 거 잘 없어요. 선 꼽아야 되는데 이거 기본입니다. 자, 기어 한번 넣어볼게요. 자, 아쉬운 거 하나 있죠? Around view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돼요. Around view 없고요. 자, 열선은 됩니다. 열선. 야, 열선 되는데 뭐가 없죠? 통풍이 없어요. 아, 통풍은 저 프리미엄 삼천구백만 원짜리 가야 되는데 그리 되면 가성비가 떨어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좋아요. 자, 보이진 않지만 뒷좌석에도 열선은 없습니다. 프리미엄 가야지 뒷좌석 열선이 있다. Around view가 없고 뒷좌석 열선이 없지만 삼천사백이면은 수입차다. 괜찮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야, 이쿼녹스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이게 차 처직입니다. 마 한번 타보이소 진짜. 와, 나 참 진짜 웬만하면 좋다고 안 하는데 진짜 한번 타보면 꺼묵칩니다. 한 삼 점 영보다 더 좋네 차가. 그리고 이 저공해 자동차, 이거 저공해 저공해 자동차로 나와요. 삼 종으로. 기가 차죠. 진짜 타보십시오. 계기판도 슈퍼비전 클러스터고, 야, 진짜 막 말로 표현이 안 되네. 자, 이쿼녹스 계기판 시한성 어떻습니까? 야, 이 달리는데 진짜 이게 뭐 일 점 오, 이게 지금 알피엠도 그렇지만은, 야, 세팅 진짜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계기판 뭐 바늘이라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야, 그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게 아날로그고 뭐시고 간에 진짜 가성비를 보십시오. 가성비를. 와, 차를 진짜 한번 타보면은 말이 그런 얘기가 쏙 들어갈 거예요. 정말 좋습니다. 정말. 와, 아주 좋아.